실시간 댓글로 제가 잠깐 확인했는데 말씀을 참 잘하시고 목소리도 좋고 그리고 또 좋아하는 브랜드가 나와서 참 좋다고 그런 분들이 있었습니다.
네.
좀 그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. 선수마다 이 클럽 그 제원이 좀 다르고 그런 부분이 있을 텐데 혹시 그 선수들과 클럽 피팅 과정을 거치면서 좀 소개해 주실 에피소드 같은 거 좀 재밌는 사연 같은 거 있나요?
글쎄요, <laughs> 재밌는 사연이랄까 그럴 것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선수들은 사실 이제 스윙이나 이제 폼이나 또 구질이나 이런 게 일정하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아마추어보다 피팅하기가 좀 더 쉬운 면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문제가 명확하기 때문에 해결 방안도 좀 더 명확한
네.
네.
이런 부분이 있을 텐데요. 하지만 이제 선수들하고 저희 일반인하고 좀 다른 점은 선수들은 아주 좀 민감합니다. 클럽에 대해서, 클럽의 제원에 대해서 자기가 원하는 거 이런 것들 좀 더 요구 수준이 더 명확한 부분들이 있고요. 그래서 그런 걸 맞추다 보면 예전에 일화가 황인춘 선수였었는데요.
네.
퍼터에 대해서 되게, 되게 민감하게 생각을 하셨어요. 그래갖고 저희 창고에 오셔갖고 그 퍼터 있는 그 수많은 퍼터를 다 동일한 자기가 좋아하는 그 예를 들어서 그 모델이 있으면 그 모델을 다 들어보신 거예요.
네네.
와.
몇십 개를.
어,
제가 볼 때는 뭐 제가 들어보면 다 똑같은데 이렇게 좀 이렇게 들어보시고 이렇게 아, 무게감이 좀 다르다?
어,
뭐 약간 또 이 약간 뭐 이렇게 페이스가 좀 다른 것 같다.
음,
그래서 그 몇십 가지를 또 골라서 이렇게 또 그 안에서 이렇게 택하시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.
어, 네.
또는 뭐 저희가 이제 그립 같은 경우도 이제 항상 또 맞게 다 갈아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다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그립에 이제 손에 좀 땀이 좀 많이 나다 보니까 그립이 되게 민감하셨어요.
음, 네네.
그래서 투어밴에서 저희가 한 번은 이제 화이트 솔벤이라고 이제 쓰는 용액인데 그걸 깨끗이 닦아서 이제 시합장에 나가 이제 드린 적이 있었는데 덜컥 그러고 바로 거기서 우승을 하셨어요.
오.
오, 그래요?
<laughs> 예.
야.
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거의 뭐 항상 시합 전에는 투어밴 들어서 그립 다 닦아갖고 그렇게 나가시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
네.
네.
아, 그렇군요.
굉장히 기분 좋은 징크스네요.
그러니까요, 네.
그러니까 이걸 닦고 나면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되는데 그렇게 해서 우승을 한 선수를 보면 또 후원 업체 입장에서 얼마나 기분이
네.
음, 네.
좋으시겠습니까? 근데 더 좋은 게 이 기쁨을 선수들한테 표현을 해주신다고 선물해 주신다고 들었어요.
아, 예, 뭐 제가 선물하는 건 아니고요.
<laughs> 네네.
<laughs> 예, 회사에서.
회사에서.
아, 저희 이제 핑골프의 이제 창업자가 칼스텐 소라임 회장이신데 이분께서 이제 뭔가 이렇게 그 선수들이 우승을 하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홍보가 되고 그러니까 판매도 잘 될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근데 이 기쁨을 좀 더, 어떤 구체적인 물질적인 걸로 좀 보상을 하고 싶은데 어떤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우승한 그 퍼터하고 동일한 퍼터를 두 벌을 금장 퍼터를 만들어서
음,
우와.
예, 하나를 이렇게 선수한테 드리고 하나는 이제 저희 그 볼트라 그래서 별도로 보관하는 이런 그 전통을 만들었습니다.
야. 와.
그래서 지금 이제 3,000개 이상의 아주 많은 저장고가 됐는데요.
우와.
와, 선수 할 만하죠.
와, <laughs> 우와, 너무 부러운 게, 뭐, 금장도 금장인데, 이렇게 이름하고
<laughs> 부럽다, 진짜. <laughs> 그러니까요. 와, 네.
네.
우승했던 대회가 다 새겨져서 남아있으니까 저거는 뭐 못 바꾸죠.
그럼요.
예, 저 안에 이제 금장, 그 골프 퍼터에 들어가 보면은 재밌는 것들이 많습니다.
네.
뭐, 잭 니클라스, 아놀드 파마, 뭐,
오.
타이거 우즈.
타이거 우즈, 뭐 이런 선수들. 이런 선수들 지금은 물론 핑을 안 쓰고 있지만 예전에 한번 다 핑퍼터 쓰셨던 분들이고 써셔서 우승하신 그런 기록들이 거기 다 남아있고요.
네.
어떤 분들은 또 웨지로 chip-in을 하셔갖고 우승을 하신 바람에 웨지가 또 금장으로 남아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
오, 네.
여기는
네.
야, 네.
완전 골프 박물관이네요.
좋네요. 그러니까요. 네.
견학 가고 싶은데요.
그렇죠.
<laughs>
네.
아, 예.
진짜 그 우승하면은 그 금이 상징 아니겠습니까?
아, 예.
<laughs> 자, 우리나라에는 참 그 다양한 골프 브랜드들이 있는데, 이게 참 시장이 참 치열하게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그 퍼터의 답, 그 번역을 해서, 네, 퍼터의 답. 저는 이게 참 기억이 나는데, 혹시 그 마케팅의 주안점이 어떤 점에서 그 마케팅의 주안점 두시는지 궁금한데요.
근데 저희가 이제 그 본사에서 만든 제품을 갖고 와서 매일 기도를 하죠. 좋은 제품 나오고. <laughs> 예, 기도를 하는데 그 좋은 제품을 받아서 어떻게 마케팅을 할까 이렇게 고민을 당연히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아무리 뛰어야 벼르기라고 정말 소비자는 현명한 것 같습니다. 결국은 나중에 지나놓고 보면 결국 소비자들의 입소문이 결과를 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아,
네.
물론 이제 저희는 이 제품이 만들어진 어떤 그 히스토리도 알고 제품에 대한 확신 같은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런 거, 이 장점을 어떻게 알려드릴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지만 뭐 그런 와중에서 이제 저희 갖고 있는 제품의 어떤 관용성, 원래가 이제 그 칼스텐 소람 회장분 갖고 있었던 지금까지 이어져 나가고 있는 뭐 퍼터뿐만 아니라 드라이버에서도 이 관용성이 되게 중요하니까요. 이런 부분을 어떻게 잘 소개할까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만 역시 소비자들께서 직접 쳐보시고 괜찮으시면 입소문을 내주시고 안 괜찮으면 입소문 싹 <laughs> 뭐 이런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렇군요. 이 경영을 해오시면서 갖고 계신 이 부사장님만의 경영 철학 같은 건 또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?
제가 경영학과도 나오고 MBA도 했는데 사실 경영은 잘 모르겠고요. 예, 근데 어쨌든 이 핑골프를 이제 10년 이상 이렇게 끌어오면서 나름대로의 어떤 원칙 같은 거는 좀 있습니다. 저희 회장께나 아니면 이 핑골프의 철학 같은 걸 보면서도 배운 거이기도 한데요. 이게 저희가 보면 위기 순간도 있고 기회의 순간도 있습니다. 그럴 때 위기 순간에 약간 꼼수를 부리기도 싶어 하기도 하고 좀 더 앞에 기회가 보이면 좀 더 오버하고 싶은 그런 유혹에 시달리는데요.
음.
그럴 때 어떻게 보면은 더 장기적으로 그 똑같은 것들을 계속 지속해 나갈 수 있을까 하는 일관성, 이걸 통해서 얻게 되는 소비자들과 저희 이제 유통점들과의 신뢰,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왔던 것 같습니다.
아.
네.
아, 그러시군요. 네.
이런 신뢰 또는 약속을 잘 지키는 것들, 그리고 변치 않는 것들이 결국에는 장기적인 목표, 길게는, 짧게는 올해의 목표가 될 수도 있고요. 장기적으로는 몇 년 뒤 목표까지도 설명이 되는 거겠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근데 저희가 사실 제가 이제 13년 됐네요. 13년 전에 왔을 때는 핑 브랜드는 워낙 잘 알려져 있는데, 그리고 이제 세계적으로도 잘 알려져 있고 그런데 국내에서는 매출로 표현된 어떤 브랜드 위상이랄까 이런 건 좀 작았었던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그 구름 위에서 놀고 계신 여러 이제 여타의 유수 브랜드를 보면은 저희가 어휴, 언제나 우리는 저기까지 가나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어느덧 이렇게 묵묵히 한 길로 오다 보니까 벌써 이제 최근에 소비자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진가를 알아봐 주시고 지금은 이제 저희도 이제 약간 구름 위에서 노는 듯한, 예,
네. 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가끔은 이제 제대로 걷고 있나 이런 싶은 생각이 있는데요.
네.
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지금의 이런 위치에 자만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은 이런 소비자들의 사랑을 어떻게 더 잘 보답할 수 있나, 그러면서 이 위치를 어떻게 더 오랫동안 끌고 나갈까, 이런 게 이제 경영자로서 또는 책임자로서 갖고 있는 그런 생각이고요.
네. 아, 그렇군요.
네.
동시에 지금 이런 리딩 포지션을 갖고 있으면 여기서는 이제 단지 그냥 내부적으로 회사의 실적 뭐 이런 관리뿐만 아니라 골프 산업 전반에 있어서 우리가 기여할 수 있는 게 어떤 것인가, 이런 거에 대해서 더 깊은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아, 네.
네. 저는 개인적으로 중계를 많이 하면서 이 선수, 골프 코스, 룰 이런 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했는데 진짜 이 센터라는 시간을 통해서 이 관계자분들 또 만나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식이 좀 새록새록 쌓인 것 같아서
네.
네, 그렇습니다.
참 좋긴 한데 저희가 좀 아쉽게 <laughs> 시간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아서
그러게요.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렀네요.
아, 벌써, 네, 많이
네.
네.
흘렀네요.
마지막으로 이 골프 관계자 여러분과 또 시청자 여러분께 희망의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제가 뭐 워낙 미미하니까 제가 드린 어떤 메시지랄 건 없고, 이제 같이 이런 어려운 시간을 헤쳐가는 이런 사람들로서 저희가 이제 희망을 항상 얘기를 하고 곧 좋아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여기 또 한계가 또 있습니다. 곧 좋아지지 않으면 또 우리가 쉽게 절망할 수도 있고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하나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. 예전에 그 홍수환 선수 7.8km 유명하신 분 있지
네.
네, 네, 네.
않습니까? 그분이 그 이제 세계 타이틀전을 준비하면서 체력적으로는 아마 이제 남산 그 계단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쪼그려 뛰기로 한 번에 딱 끝까지 가는 걸 목표로 삼았다고 합니다.
네.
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제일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얼마 남았나 이렇게 자꾸 이렇게 보다 보면 결국은 나중에 지쳐서 못 가고 못 가고 이런 일들이 한동안 이렇게 됐었는데, 나중에 결국은 그냥 묵묵히 앞에 계단, 다음 계단, 다음 계단 이것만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느새 그 정상에 올라가 있더라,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.
하나씩만. 네.
그래서 지금이 사실 우리나라는 그래도 나름 상대적으로는 잘하고 있지만 이게 전 세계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다시 시작할지도 모르고 어려운 상황입니다.
네.
근데 이거를 금방 좋아질 거야 이렇게 하는 것보단 지금 이 순간에 오늘 하루 내 앞에 있는 거 어떻게 잘하면 좋을까 여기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이 또한 또 지나가서 더
아,
야.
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이 골프하고 참 일맥상통하는 게 골프 경기를 하다 보면은 그 다음 샷 이게 아니라 그냥 지금 요 앞에 있는 볼 요거 하나잖아요.
네.
이 상황하고 참 비슷한 것 같아요.
네.
그렇습니다.
네.
네.
아.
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 잘 들었습니다. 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네. <laughs>